네, 오늘은 아르모니아 악세사리 제작할 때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고 재료들은 어떻게 수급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본섭에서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일단 아르모니아 악세사리 레시피가 지금 리볼도의 서버랑 카스티야 서버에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이크를 해가지고 아마 레시피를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글러브랑 부츠 레시피는 매물이 있는데 이어링이랑 벨트랑 목걸이 레시피는 안 보이더라고요, 며칠 전부터. <clears throat> 일단 저도 아르모니아 악세 레시피가 있으면은 만드는 건 어렵지 않은데 레시피가 없어서 부츠 레시피를 구매해서 직접 만들어 봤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자, 일단 공통 재료가 푸른 아르모니움 광석이랑 아르모니아 주화, 아르모니아 성수가 있는데, 푸른 아르모니움 광석은 아르모니움의 한 페이지라는 storybook을 8개를 읽어야지 한꺼번에 정제를 할 수 있어요. 아르모니아 라티나에서 사냥하다 보면 아르모니움의 한 페이지라는 storybook이 나오는데 이걸 8개 모아서 읽어줘야지 한꺼번에 정제를 맡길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없으면 한 개씩 맡겨야 되는데 한 개씩 30분마다 정제를 해야 돼서 100개 정제하려면은 아무래도 힘들겠죠? 근데 아르모니아 라티나에서 사냥하는데 storybook이 잘 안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워프 저장을 해놓고 시간 날 때마다 워프에서 한 번씩 사냥을 해서 모아주는 방법으로 저는 얻었는데, 일단 아르모니움 한 페이지 storybook이 다 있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할게요. 일단 붉은 아르모니움 광석을 준비해서 아르모니아 대성당으로 가면 사제 요엘이 있는데, 여기서 붉은 아르모니움 광석 정화를 누르시면은 정제를 맡길 수 있어요. 여기서 실수로 잘못 누르면 패소 털리니까 누르실 때 실수하지 않고 정제를 맡겨주세요. 한 개당 30분이 소요가 되고, 아르모니움 페이지를 안 모았을 경우에는 한 개씩 맡겨야 되고, 다 모았을 경우엔 한꺼번에 원하는 만큼 정제를 맡길 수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르모니아 주화는 아르모니아 마을에 보면 화가가 있거든요. 화가 누르면 이벤트용 expert chip이나 expert chip으로 주화를 교환할 수 있어요. 한번 교환할 때 한 개에서 세 개 랜덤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 신규 복귀 서버는 이벤트용 expert 칩으로 교환이 안 되는데 본섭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용 expert 칩으로 주화 교환을 할 수 있으니까 보통 본섭에서 거래하실 때는 랭크 미션에서 이벤트용 expert 칩을 구매해서 그걸로 교환을 하시면 돼요. 이벤트용 expert 칩이랑 거래가 가능한 expert 칩 둘 다 가지고 있을 때는 창고에다가 거래가 가능한 expert 칩을 보관해 놓은 상태에서 교환을 하시면 이벤트용 expert 칩으로 주화 교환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르모니아 성수는 선행의 증표로 아르모니아 대성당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아르모니아 1일 퀘스트나 일반 아포 5종 1일 퀘스트나 아포스타데로 게시판 1일 퀘스트를 완료하면 선행의 증표를 얻을 수가 있는데, 틈틈이 모아놓으시면은 성수 가격을 많이 절감하실 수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자, 마법 결정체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 부위마다 종류가 다른데, 일단 1랭크, 2랭크, 3랭크 일반 상점이나 플러스 상점에 보면 마법 액세서리 소환석을 한 개씩 구매가 가능해서 한 달에 총 6개가 구매 가능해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부위의 액세서리를 받아서 파괴용 모루에다 넣으면 되는데, 이 마법 액세서리 받으실 때 맨 종류마다 맨 위에 있는 걸로 받으세요. 예를 들면은 뭐 메탈 그리브나 뭐 메탈 장갑 뭐 이런 거 받지 말고 그냥 맨 위에 있는 거, 뭐 마법 슈즈, 마법 글러브, 뭐 가공된 이어링, 뭐 이제 뭐 마법 목걸이, 이제 뭐 마법 벨트 이런 거 종류별로 맨 위에 있는 아이템을 받아서 파괴용 모루에다 넣으세요. 막 메탈 그리브, 막 메탈 장갑, 막 메탈 벨트 이런 거 받으면은 아마 다른 종류의 결정체가 나올 거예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자, 이제 세공된 재료만 얻으면은 아르모니 악세를 만들 수가 있는데, 세공된 재료는 이것도 부위마다 달라요. 이어링이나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세공된 체인이 10개씩 들어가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세공된 버클 10개, 이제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손목 보호대 10개, 부츠 같은 경우에는 발목 보호대 10개가 필요해요. 근데 이제 액세서리 부위마다 성장석 10개씩 필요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세공된 재료 만드실 때 하나 만드는데 성장석 1개가 필요해요. 물론 이제 순수한 광물로도 세공을 할 수 있는데 확률이 너무 낮아서 그냥 논외로 할게요. 이거는 좀 고인물들 우리 이제 노하우가 있어야 돼가지고. 근데 성장석으로 구매하는 게 그냥 속 편해요. 저도 성장석으로 보통 구매를 하고, 에라크 마을에 가면은 귀금속 상인이 있는데 얘 눌러서 성장석으로 구매 누른 다음에 필요한 부위에 세공된 재료를 구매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제 손목 보호대나 발목 보호대 같은 경우에는 질긴 통가죽이 필요한데, 질긴 통가죽은 바운티 헌터 길드 가서 바운티 헌터 상인한테 구매하거나, 여기 보면 이제 체인도 있죠. 체인도 구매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버클 같은 경우에는 리볼도의 1채널이나 오슈 1채널, 코인브라 1채널에 보면은 루시아 상단이 있어요. 이 루시아 상단 가서 세렌디바이트나 태초의 창가로 은화나 금화로 교환한 다음에 이제 버클을 구매하시면 돼요. 버클. 루시아 상단에서 버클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요?
이렇게 재료를 모아서 레시피를 더블 클릭해서 완성을 시키면은 이제 강화랑 인챈트를 해야 되는데, 목걸이, 이어링, 벨트는 착용할 캐릭터의 주stat을 띄워주시면 되고, 이제 글러브랑 부츠는 대충 뭐 방어력이랑 이동속도, 공격속도 이렇게 대충 붙이시면 되고, 이제 글러브랑 부츠는 이제 판매할 때는 10강을 해야 잘 팔리는데 본인이 쓸 때는 굳이 10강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대충 6강이나 8강 정도 해서 쓰시면 되고, 목걸이랑 이어링 같은 경우에는 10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벨트 같은 경우에도 뭐 8강 해서 쓰시다가 나중에 판매할 때 10강 해주시면 되는데, 벨트도 어지간하면 10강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한 부위당 인챈트 칩 1000개, expert chip 1000개씩 일단 모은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게 액세서리 강화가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고 안 될 때는 진짜 안 돼요. 잘 될 때는 그냥 몇백 개 만에 10강이 뜨는데 안 될 때는 막 몇천 개 써도 안 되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운빨에 따라 다른 건데, 랭크 미션에서 이벤트용 expert chip을 최대한 구매해서 그걸로 같이 합쳐가지고 하시면 그나마 강화비랑 인챈트비 좀 절감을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심심해서 아르모니아 부츠를 만들어 가지고 10강을 했는데 인챈트칩 한 200개 정도만에 10강이 떴어요. 이거는 진짜 운이 좋아서 <clears throat> 인챈트칩 소모를 별로 안 했는데, 저는 아르모니아 악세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마켓에 한번 판매를 해봤어요. 노작 노강 아르모니아 글러브가 7억이길래 그냥 저는 10강 아르모니아 부츠인데 대충 7억에 올려봤거든요. 7억? 근데 한 30분 정도 지나니까 판매가 되더라고요. 너무 싸게 올렸나? 아무튼간에 본인이 필요가 없어도 이렇게 심심할 때 아르모니아 악세 재료 모아가지고 아르모니아 악세 만들어서 마켓에다 올려서 팔면은 이제 나름 비스 버는데 짭짤하고, 본인이 필요한데 매물이 없을 때도 이렇게 만들어서 착용하시면 좋은데, 보니까 아르모니아 악세 레시피가 너무 매물이 안 보여요. 이게 <clears throat> 마이크를 해가지고 구하면은 구해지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르모니아 악세 레시피만 구하면은 만드는 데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아르모니움 페이지 그게 이제 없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재료만 주시면은 제가 대신 아르모니아 악세 제작해서 드릴 수 있으니까, 카스티야 서버든 리볼도의 서버든 상관없어요. 재료는 다 있는데 아르모니움 storybook 못 모아가지고 만들지를 못한다. 그럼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댓글 같은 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대신 만들어 드릴게요.